자, 고린도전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어디서 썼다겠죠? 어디서 썼어요? 자, 십육 장 팔 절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팔 절. 자, 어디서 썼습니까? 에베소. 딱 써있죠. 에베소에 썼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는 총 몇 편의 편지를 썼을까요? 네 편을 씁니다. 네 편. 그 중에서 두 개만 전달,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개 중에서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몇 번이 전해지고 있을까요? 이, 사 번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일 번이 어디에 있느냐? 어, 고린도전서 오 장 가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장 구 절 찾으셨나요? 오 장 구 절. 거기 뭐라고 써 있어요? 자, 내가 너에게 쓴 편지가 있었다는 얘기죠. 거기에 뭐라고, 뭐, 무슨 말을 했대요? 어, 뭐라고 썼어요? 음행하는 자들 사귀지 말라. 어, 이게 지금 일 차 서신 중에서 일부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게 <coughs> 고린도 일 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고린도 전서가 고린도 이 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고린도 삼 서는요? 자, 고린도 후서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이 장 사 절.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게 고린도 삼 서, 일명 눈물의 편지. 눈물로 썼다고 했으니까 이게 삼 서. 그리고 고린도 후서가 사 서. 한 교회에 이렇게 많은 편지를 보낸 적이 없는데 그토록 고린도 교회 애착이, 애착이 있었고 또 그만큼 문제가 많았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이기도 합니다. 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세워졌던 교회죠. 어, 사도 바울이 호를 단신으로 어, 내려가서 바울과 어, 이제 아굴라의 만남이 시작되었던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글라우디오 황제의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나가라 라는 그 추방령 때문에 바울은 혼자 왔고 아굴라는 부부가 같이 왔습니다. 아, 아굴라는 원해서 온 것도 아니고 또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 그러나 성령 인도하신 가운데 그들은 여기서 만나면서 평생 동역자가 됩니다. 그 후에 신라와 디모데도 내려와서 같이 동역을 하게 되죠. 어, 이곳은 우리가 살펴보았던 대로 어, 상업 도시였습니다. 어, 양쪽에서 아시아에서 오는 배도 로마에서 오는 배도 이 고린도를 지나가야만 했고, 어, 배로 그 먼 항해를 하기보다는 그 지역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기를 육로로 배를 옮기는 어, 형태, 그런 형태로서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던 지역. 그러면서 어, 일거리가 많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 유동인구가 많아서 뭐 칠십오만까지 인구를 볼 정도로 큰 도시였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올림픽과 비슷한 이스티미아 제전 이 년마다 했던 경기입니다. 어, 고린도에서 이 년마다 했던 경기. 올림픽은 사 년마다 하는데 이 년마다 여기서 체육 행사도 했기 때문에 또 그만큼 사람들이 이 체육 행사 때문에 몰려들었던 곳 고린도입니다. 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이 <clears throat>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고 천명의 사자가 있었다라는 어, 기록이 있을 정도로 어, 음행이 많았던 도시인데, 어, 여기에서는 단순히 이제 에, 이번에 이제 가이드가 갔을 때 얘기도 했지만 어, 이건 단순히 그냥 음란한 행위를 한 게 아니고 그들에게 있어서는 상당히 거룩한 의식에 해당되어지는 어, 제이엠에스 들어보셨나요? 또 신천지 그 교주들을 따라다니는 그 주변에는 누가 있습니까? 수많은 젊은 여정, 여학생들, 대학생들이 있죠. 왜 그들이 있다고 얘기합니까? 이들이 뭐라고 하면서 그 젊은 여학생들을 이렇게 성적 대상으로 할까요? 예, 그 가게에 흐르고 있는 저주를 끊는다. 일명 이제 피갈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형태의 아프로디테 신전을 통해서 신전 그 이제 우리는 신전 신녀라고 하지만 그들은 이제 그들은 신녀라고 하지만 우리는 이제 신전 창기라고 하는데 그들은 신녀라고 하고 어, 결국 그 신녀들과의 예, 성관계를 통해서 어쩌면 그들도 이제 피갈이를 하는 이런 형태, 그것으로 이제 명분 삼아서 하기 때문에 그들은 전혀 죄의식도 갖지 않고 그러한 일들을 성행하게 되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음란했던 도시이기도 했고요. 또 상업적으로 가장 또 풍요로웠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갖 유형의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돈 냄새 맡고 오는 사람들, 쾌락에 맛들인 사람들이 많이 넘쳐났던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이기도 했습니다. 또 어, 그리스 지역의 대표적인 철학의 도시라면 아테네인데 그 아테네의 영향을 많이 또 받았던 지역이 또 이 고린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사람들은 나름대로 지식을 사랑했고 지혜를 사랑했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들 중심 중에 지혜자다라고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이라는 어, 그러한 풍조가 이제 고린도전서 일 장에 에, 나와 있었고, 헬라인이다. 헬라인은 무엇을 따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우리 일 장 잠시만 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일 장 이십이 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요, 지혜를 찾았습니다. 헬라인은 지혜를 추구했던 사람들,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소피스트, 지혜를 사랑하는 자, 철학자들이 바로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그들은 지혜를 사랑했고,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 그럼 지혜를, 지혜로 봤을 때 십자가는 그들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옵니까? 이십삼 절 끝에 보니까 참 미련한 거다라는 겁니다. 미련한 방법이었다, 십자가는. 그래서 그들은 십자가를 거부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일 장 십팔 절에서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다. 자, 그들의 눈으로 그 십자가를 보았을 때 그들은 미련하게 보았다라는 거고요. 어, 그러나 그들은 멸망하는 자들에 해당이 되는 거고, 더 나아가서 그들은 이 십자가가 어, 사도 바울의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의 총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장 지혜로운 것이 바로 이 십자가였다라는 거. 그러나 그들에게 생각하기에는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가장 멍청한 행동이었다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이 십자가였고요. 사도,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 장에서 그렇지 않다. 이 십자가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 아들의 실행, 성령의 증거, 삼위 하나님이 가장 지혜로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지혜가 다 담겨져 있는 것이 이 십자가인데 너희들은 어리석어서 이 지혜를 알아보지 못한다라고 오히려 지혜를 추구했던 그들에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린도전서를 왜 썼느냐? 아, 그 첫 번째 이유는 일 장으로 잠시 가보겠습니다. 아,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아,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고린도 성도들이 찾아오게 되는데 그 찾아왔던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십일 절. 자, 내 형제들아, 누가 왔어요? 글로에가 왔다랍니다. 예, 글로에 집이라니까 글로에 가문 중에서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들이 와서 얘기를 해줍니다. 무슨 말을 해줍니까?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 자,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한테 상의하러 왔어요. 익명으로 왔어요? 실명으로 왔어요?
실명이에요, 익명이에요? 실명이에요. 교회 안에서 문제 제기할 때 익명으로 제보가 들어올까요? 실명으로 제보가 들어올까요? 혹시 성도님들 이렇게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 형제님들이 좀 힘들다고 그러는데요. 자매님들이 좀 어렵다고 하시는데요. 혹시 그렇게 말해본 적 없으세요? 보통 그렇게 얘기하시죠? 예, 엘모 형제님이 힘들대요. 이렇게 말한 적 거의 없죠. 또 아유, 자매님들이 다 싫어해요. 그러면 자매님들이라는 그 숫자에 몇 명이 들어가 있을까요? 일 번 오십 명 이상, 이 번 삼십 명 이상, 일 번 대여섯 명, 삼 번 두세 명. 제일 가능성 많은 게 두세 명. 나와 따로 다른 말 맞췄어. 말이 마음이 맞았어. 자, 이렇게 교회 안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은 익명으로 제기가 되어지고 두세 명이 다수의 의견처럼 포장되어져서 나갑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건 교회를 절대 세우지 못합니다. 교회 문제 제기하시려면 십일 절처럼 하세요. 어떻게 해요? 근로의 지편으로. 일반 회사 민원도 실명 밝혀야 민원 받아줘요. 예. 교회 많은 문제 제기들이 이러한 내가 싫으면 다른 사람도 다 싫을 것이라고 내가 모든 만인의 대변인처럼 문제 제기하시면 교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론 따라서 교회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자, 문제가 정확히 있다라면 이렇게 실명으로 제기를 해야겠죠. <coughs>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글로에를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그건 뭐 둘째 문제고. 아무튼 예, 이렇게 책임감 있게 예, 제기하시고. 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합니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있었냐? 이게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문제입니다. <coughs> 분쟁이 있는데 왜 분쟁이 있대? 그때 물어봤더니 아, 누구한테 침례 받았느냐로 이게 나뉘었던데요. 침례를 누구한테 받았느냐? 아, 이 빛골 상무는 누가 침례를 주세요? 장로들이 줘요? 아니면 누가 주세요? 형제들이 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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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중요한가요? 안 중요한데 이거 가지고 나눴어요. 사도 바울이 나는 몇 명한테 침례 안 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침, 나는 복음 전하러 왔지 침례 전하러 온 사람이 주로 온 사람이 아닌데 침례 때문에 이 갈렸대요. 또 그들이 서로 지혜를 자랑하면서 어, 또 육신적으로 시기와 분쟁이 있고 또 자기가 지혜 있는 줄 알지만 지혜 없고 그런데 지혜 있다 그러고 교만하고 심지어 이제 오 절부터는 어, 교회 안에 심각한 죄가 들어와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아버지 아내 계모를 취해서 어, 동침하는데 더 문제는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징계하지 않고 있고 어, 성도들이 아, 보였죠. 진흙덩이 가지고 나눠 가지고 하는 일 등에서 어, 서로 송사하고 있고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못해서 법정에 고소하는 일이 벌어졌고 또 신전 제사에 참여하면서 그들과 어, 창기들과 함께 몸을 섞는 성도들이 있었고 아마 이건 이제 그들 그런 생활을 하다가 구원받았는데 또 그거 못 잊었고 또 간 그런 경우죠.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일 밑에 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무슨 말 같아요? 죄라고 할 수 있는 모든 죄는 고린도 교회에 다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 지금도 저 정도의 교회라면 조금 교회라고 하지 않을 정도의 교회 모습이죠. 근데 그들이 뭐가 부족했냐? 아니요. 은사도 정말 충분히 많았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그들은 풍성했다라는 거예요. 재정도 빵빵했고요. 예, 성도들도 숫자도 꽤 많았습니다. 은사도 충분했을 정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고린도 교회에 전혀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동력으로는 사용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성도들끼리 서로 갈라서는 그러한 이유가 됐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칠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뒤로 한번 가보셔서 십육 장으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십육 장 십칠 절, 어, 글로에만 온 게 아니라 이후에 이 사람들도 온 것 같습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한다. 왜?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다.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러한 사람들을 알아줘라. 아마 그들이 오면서 선교헌금도 가져온 것 같아요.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다겠어요? 자비량 사역했다겠어요? 근데 그들이 와서 아마 후원금도 좀 채워줬는데 이들이 질문지를 가져와요. 질문지. 칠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coughs> 자, 칠 장 일 절을 잠깐 한번 보세요. 칠 장 일 절. 자, 칠 장 일 절 뭐라고 시작을 합니까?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이렇게 나오죠. 너희가 쓴 문제, 다시 말하면 너희가 쓴 질문입니다. 팔 장 일 절은요. 팔 장 일 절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 장부터 시작되어지는 십육 장까지는 여러 질문들이 나와 있어요. 칠 장은 결혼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답변이 뭐 일부 일처제가 맞고, 어, 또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야 되고, 가급적 혼자 지낼 수 있으면 혼자 지내라. 팔 장에서는 어, 이제 고기를 먹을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아, 그 문제, 신전에서 유통되었던 고기를 먹을 수 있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팔, 구, 십 장 먹을 수 있다, 있다. 그러나 그걸로 인해서 형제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상황이라면 먹지 마라. 자, 권리를 쓸 수 있지만 권리를 제한둘 수 있다. 무엇을 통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을 위해서. 이게 팔, 구, 십 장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 장에서는 조금 더 나갑니다. 신전에 고기를 먹을 수 있지만 신전에 가서 먹는 건 안 된다.
이해되셨죠? 신전에서 유통되었던 고기가 시장에서 돌아다니면 그걸 먹어도 되지만 그게 된다고 에이, 신전까지 올라가서 그 잔치에 참여하면서 먹는 건 안 된다. 이것은 귀신의 식탁하고 주의 만찬과 같이 겸하는 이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거다. 그렇게 하면서 육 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신전에 올라가서 음식만 드셨느냐? 음식만 드신 것이 아니라 이 차를 나갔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음행죄까지 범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거기서 구원받았는데 또다시 그곳으로 들어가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신전에 들어가서 음식 나누는 건 안 된다. 십일 장에서는 널 어떻게 해두느냐, 주의 만찬 또 애찬 어떻게 해두느냐에 대한 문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십이 장과 십사 장은 은사에 대한 문제인데 은사를 해결할 수 있는 고리는 십삼 장 사랑이다 아, 라는 것. 특히 십사 장에서 이제 방언 문제가 나오는데 방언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coughs> 하나는 language가 있어요. 언어입니다. 통역 가능한 언어. 또 하나는 tongue이라고 써 있습니다. Tongue. 그냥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는 외계어, 기계어, 막 돌아가는 거. 어, 그런 돌아가는 있는데 여기서 허용되는 단어는 교회 안에서 허용되는 방언은 tongue이 아니고 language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통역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일반 교계에서 이루어지는 방언은 language 아닙니다. 다 tongue입니다. 아, 그 tongue은 언어가 아닙니다. 자, 이 tongue을 갖다가, 아, 이 방언을 갖다가 통역하는 사람한테 주어봤습니다. 세 사람한테. 이 언어를 녹음해가지고, 이 사람이 방언을 했다고 해서 이 방언했다라는 걸 녹음을 해가지고 일명 통역의 은사를 받았다는 사람한테 줬습니다. 그리고 해석을 해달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답이 왔습니다. 결과는요, 세 분이 다 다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게? 이건 예, 방언 아닙니다. 이건 귀신의 장난이지. 그래서 이 방언이라고 말했을 때 방언은 language이지. 사도행전 이 장에서 말했던 사도들이 방언을 하죠. 그때 사람들이 무슨 말이라고 했어요? 자기들이 태어난 곳 말로 들었다고 했어요. 그것은 language라는 얘기입니다. 언어입니다. 그래서 어, 일반 교계에서 막 혀, 혀 꼬부라지는 소리, 그거 방언 아닙니다. 아, 방언은 언어입니다. 그래서 그거 구분하시면 되고요. 어, 그 싸움이 좀 있었고 <clears throat> 그것을 십이 장과 십사 장에 나와 있는데 십삼 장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가장 좋은 은사, 그건 사랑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십삼 장이 그 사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장은 부활 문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부활이 지나갔다라는 사람들, 부활이 없다라는 사람들을 향해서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지 이야기를 합니다. 십육 장에서는 연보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어쩌면 이런 질문들이 수준이 높아 보입니까? 낮아 보입니까? <coughs> 어때요?
질문을 들어보면 그 학생의 수준을 알 수 있어요. 예. 질문 안 하는 사람이 제일 수준 낮고요. 제일 높을 수도 있어요. 다 알아서 안 할 수도 있고, 아, 모르는 것이 예, 없어서 안 하는 거고, 수준 높은 사람, 모르는 게 뭔지 몰라서 질문 안 하는 사람, 아주 수준 낮은 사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중간 사람. 근데 이 중간 사람 중에서도 또 난이도가 어떠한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수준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이게 고린도전서는 그래도 간단해요. 육 장까지는 문제 대한 해결책, 칠 장부터는 질문에 대한 답변. 어, 그래서 교회 실행과 관련되어진 책들입니다. 막 심오한 교리 있는 거 아니고요. 어, 물론 기독교 교리와 관련된 게 있지만 어, 단순합니다. 아주. 와서 문제가 있다고 해서 거기에 대한 해결책 써줬고, 질문이 있다고 해서 답변 써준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리고 이걸 누가 들고 갔다고요? 누가 들고 와요? 자, 사 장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coughs> 자, <clears throat> 십칠 절입니다. 자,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누구를 보냈습니까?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부탁을 합니까? 잘 좀 받아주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아, <clears throat> 그런데 나중에 디모데가 징징 울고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화가 나서 방문했는데 바울도 해결 못했고, 그래서 눈물의 편지 썼고 디도가 가지고 가서 해결이 됐고, 아, 말씀드렸죠. 편지는 전달하는 게 아니고 가서 읽어줘야 된다고. 그리고 질문하면 답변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게 바로 디모데는 잘 못했고, 바울은 막상 편지는 잘 썼는데 가서 또 말하려고 하니까 아비의 심정이 있어서 제대로 말을 못하니까 아, 비아냥거립니다. 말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다. 사도 바울이 말 못하는 사람 아닙니다. 아덴에서 그가 별명이 하나 있었어요. 그는 말쟁이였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사랑하고 하면 정말 말에 있는 것, 속에 있는 걸 다 표현 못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눈물의 편지를 씁니다. 아, 그랬더니 글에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글은 잘 쓰고 말은 못한다 이런 사람이라고 하지만 말 정말 못하는 사람 아니고요. 그는 달변가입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 그 앞에만 서면 예, 참 그 마음 때문에 표현을 못했던 거지. 그만큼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던 마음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